다음으로 기호 5번 민병두 후보자의 정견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 겨울을 생각합니다. 12월 28일 대선에서 패배한 직후 남윤인순 의원님, 진선미 의원님, 또 유은혜 의원님, 또 윤관석 의원님, 이원욱 의원님, 또 박홍근 의원님, 수많은 초선 의원님들이 국회 앞에서 일천배를 했습니다. 그 삭풍이 부는데 저녁 무렵까지 일천배를 하면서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당 바꾸겠습니다. 정치 바꾸겠습니다. 더 이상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해 국민들은 레미제라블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랬습니다. 이거 참 특이한 현상이다. 멘붕에 빠진 국민들이 정권 교체에서 희망을 못 찾자 영화에서 힐링을 찾는구나. 우리 홍익표 의원의 칼라링은 레미제라블 민중의 노래입니다. Do you hear the people sing? Sing a song of angry men. 분노한 군중의 노래를 아는가? 아마 그 칼라링은 정권 교체라는 염원이고 여러분들의 염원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엊그제 우리 당선자에 대해서 겸손하자, 단결하자, 경제를 살리자, 그리고 정권 교체하자 약속했습니다. 오늘 20대 국회 첫 원내대표를 뽑는 것은 정권 교체를 위해 레일을 까는 것입니다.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 실패한 문재인 후보님은 1년 후에 1219 끝이 시작이다. 이 책에서 이렇게 기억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뭔가 모자란 것이 있는 것이 아니냐. 실력이 부족해서 진 것이 아니냐. 그것이 무엇이냐. 내 안의 근본주의다. 우리가 독재 권력과 싸울 때 원칙과 순결, 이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어느새 더 유연한 진보, 더 유능한 진보, 정체성에 기초한 확장, 이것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냐. 이렇게 수뢰를 했습니다. 저는 이 글을 나중에 읽었습니다. 근데 지난 4년간 여기 계신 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이 당에서 그물을 넓게 치자, 운동장을 크게 쓰자, 경제와 안보에서 상대방과 싸우자, 우리가 유리한 인권이니 평화니 환경이니 노동이니 사람이니 이 중요한 가치 버릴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만 진지를 갖다 펼쳐서는 안 된다. 상대방이 강한 곳에 가서 싸우자 하고 얘기한 사람, 4년 동안 일관되게 이 주장을 한 사람, 여기 있는 5명 후보 중에 저라고 감히 자부합니다.
그동안 원내대표 선거가 주류다 비주류다 혹은 실력이 좋다 안 좋다 이런 거 갖고 경쟁을 한 일이 있지만 우리 당이 앞으로 대권을 잡기 위해서는 정체성에 기반한 확장주의로 가야 한다 하고 노선과 방책과 전략을 갖고 치러지는 선거는 이번이 처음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표의 정체성에 기반한 확장주의. 제가 오전 토론회 때 이 얘기를 자꾸 하니까 기자들이 조금 각색을 한 것이 아니냐 하는데 책에 그대로 써있는 문장입니다. 김종인 대표의 경제민주화에 기초한 수권 능력을 보여준 확장주의. 오늘 민병두가 당선됨으로써 더민주가 20대 국회 첫 원내대표 선거에서 대권을 향해서 이제는 확장주의를 선택했다. 이렇게 국민이 판단하는 원내대표 선거가 돼야 한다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다 정말 훌륭한 후보들입니다. 정말 우리 당의 최고의 후보들이고 언젠가는 원내대표를 한 번은 하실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번에 우리가 정체성에 기반한 확장주의로 가고 민생경제에서 성적을 내야 한다 하는 것이 정말 대선을 향해서는 우리 모두의 간절한 공통된 분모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123명의 의원님들 모두를 역사의 주인공, 대통령 후보의 주인공으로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큰 그릇은 크게 쓰고 작은 그릇은 크게 쓰고 깨진 그릇은 고쳐서 다 전면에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했죠. 분열도 디테일에 있습니다. 조그만 소외가 분열을 만듭니다. 분파를 만듭니다. 여기 계신 123명의 초선, 123명의 의원님들 중에서 이번에 공천을 받으면서 정말 나는 흙수저 공천이었다, 은수저 공천이었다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원내 활동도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초선 의원님들 공정하게 상임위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자회견할 때 항상 옆에 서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내신 법 중에 정말 중요하고 의미 있는 법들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그 주의 베스트 법안으로 함께 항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민생경제에 있어서 손끝 맛을 맛본 사람입니다. 120년 만에 처음으로 권리금 법제화했습니다. 용산 참사 5년째 되는 때 제가 법을 갖다 발의할 때만 해도 아무도 통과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21년 만에 차명거래 금지시켰습니다. 우리나라 전 국민이 차명거래합니다. 동창회, 친목회. 그래서 금지시킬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원칙금지 예외 허용으로 재벌의 편법 상속과 지하경제 차단했습니다.
우리 김영주 의원님과 함께 20일 처음으로 노동조합을 제외하고는 처음으로 법적으로 단체 교섭권 갖게 하는 가맹사업법 통과시켰습니다. 저는 길을 압니다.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민생경제에서 정말 중요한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재정이 수반되지 않는 곳에서 실제로 성적을 내야 합니다. 재정이 수반되는 것은 상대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거 문제랄지 가계부채 문제랄지 갑을관계랄지 이런 점에서 아까 이런 법을 통과시킨 저의 어떤 그 경험과 이런 것을 기초로 해서 우리가 민생경제에서 반드시 성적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민병두는 정책이 있습니다. 전략이 있습니다. 해답이 있습니다. 17대 국회 때 총선 기획단장으로 총선 승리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지방선거 때 안철수 의원을 중심한 신생세력 우리가 통합해갖고 3당 체제가 그 당시에 만약에 발생했다면 지금보다 더 큰 파열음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때 양당 체제로 선거 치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시점마다 저에게는 항상 능력과 해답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셨습니다. 저에게는 배짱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2007년 대선 후에 너무나 힘들어할 때 저는 홍준표랑 가서 대결해갖고 4년 만에 정말 교과서 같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민병두와 함께하면 해답이 있습니다. 전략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이번 선거를 치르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저녁 때 술집을 들렀습니다. 어떤 남자분 한 분이 혼자 쓸쓸하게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왜 혼자 술을 드세요? 퇴근해서 집에 갔더니 부인이 집주인이 전셋값을 올려달라고 하는데 돈 좀 만들어 오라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싸웠답니다. 그래서 홧김에 나와서 혼자 술을 마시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서민들이 천정부지로 뛰는 전셋값 때문에 그 단란한 가정에서 사랑하는 부인과 싸우고 술집에서 혼자 쓸쓸히 한잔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TV 화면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친박 진박 계파싸움, 더불어민주당 내부 공천싸움. 그때 그분이 낮은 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쁜 놈들, 나는 이렇게 힘든데. 저는 그때 얼어붙었습니다. 자기의 고단한 인생, 자기의 고단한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아니하고 서로 자기가 옳다고 계파싸움에 몰입하는 그런 정당은 그 30대 가장에게 희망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집권해야 됩니다. 그분들의 희망이 돼줘야 합니다. 어떻게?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정성을 가지고 다가가야 됩니다. 한두 번 정책 발표하는 데 그치지 아니하고 집요하게 정말 그들의 편에 서서 노력하고 있는 정치인이 있다. 더불어민주당이 있다. 이렇게 보여야 우리는 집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내대표 출마했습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당을 바꿔야 합니다. 20대 국회에서 우리 당을 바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가치도, 아무리 좋은 정책도 내부 싸움과 내부 분열에 갇히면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어느 개인이 어느 좋은 법안을 내도 국민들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먼저 우리 당의 화합과 단결을 통해서 우리의 가치가 빛날 수 있는 조건을 만들겠다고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어느 후보 경선 캠프에도 참여하지 않은 사람, 바로 저 우상호입니다. 어느 세력에도 속해 있지 않지만 모든 세력과 속마음을 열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당내 단합의 중심에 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내 단합을 이룬 다음에 저는 우리의 민생 주도권을 확고하게 쥐겠습니다. 나는 그 30대 가장에게 답해야 합니다. 전월세의 급격한 상승만큼은 막아주겠다. 가계부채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희망을 줘야 됩니다. 돈이 없어서 과외 못하고 학원 못 다니는 아이들에게 나에게 이제 미래는 없다는 그 절망감을 초등학교, 중학교부터 가져서 되겠습니까? 바로 그러한 문제들을 이번 정기국회에서부터 우리가 전면에 내걸고 집요하게 주장하고 싸우고 해결해 나가는 능력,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수권정당의 모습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이 일에 저를 중심으로 123명의 의원들이 똘똘 뭉쳐서 각각의 분야마다 자기의 특성을 발휘해서 함께 나가자. 이것이 바로 저의 주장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견을 줄이기 위한 소통체계를 적절하게 만들겠습니다. 그동안 갈등의 온상이었던 의원총회, 사전에 충분히 조율해서 결정하기 위한 의원총회로 만들겠습니다. 결정하기 위한 총회가 분란과 갈등을 만드는 총회가 돼서 되겠습니까? 의원 한 분 한 분들의 전문성에 맞춰서 상임위를 배치하고 그분들이 갖고 있는 주요한 정책 중에 좋은 게 있으면 원내대표 회의에 모셔서 부각시켜드리고 한 분 한 분 스타로 만들어드려야, 아, 저 당에 저런 사람이 있었구나, 저런 정책이 있었구나, 빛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번에 들어오신 초선 의원님들부터 정말 좋은 분이 많이 들어오셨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쭉 만나뵈니까 의욕도 넘치고 전문성도 있고. 우리 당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개개인은 훌륭한데, 우수원인데 이 집단에만 모아놓으면 바보가 돼요. 바로 이 그릇을 고치면 됩니다. 개인들은 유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그릇을 바꾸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3당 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1당의 위엄과 권위가 있는 겁니다. 그것은 국민이 만들어준 겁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어찌 국민들이 나이를 따집니까? 세력을 보고 그들의 가치를 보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다른 당에서 뽑은 원내대표들 경륜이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변화를 원합니다. 더 새로운 변화, 50대 초중반의 저 우상호가 변화의 상징으로 국민들에게 다가갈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주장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박수 한번 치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세게 얘기했나요? 네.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고 했습니다. 원내대표는 혼자 독주하는 자리가 아니고 한 분 한 분들을 잘 모으는 코디네이터입니다. 저는 코디네이터로서 여러분을 모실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임위 배치부터 공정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어느 누구에게 자리 하나 약속한 적 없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자유롭습니다. 어느 계파의 도움 집중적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저를 지지하신다고 말씀하신 1분 남았죠? 네. 제 지지층의 절반 이상이 초선 의원이십니다. 저는 초선 의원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laughs> 네. 동의하시는군요. 네. 동료 후보, 경쟁자들이 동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당이 변했다는 모습을 보이려면요, 초선 의원들 중에서 스타가 많이 나와야 됩니다. 실제로. 그래서 그분들이, 아, 저 당에 저런 사람이 새로 들어왔네. 이런 것들이 또 하나의 변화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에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공약은 제 홍보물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정말 중요한 건 우리들 공동의 꿈 아니겠습니까? 정권을 바꾸어서 국민들에게 도움을 주겠다는 이 공동의 꿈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수권 정당에 가는 첫걸음입니다. 제가 바로 앞장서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있는 것은 정권 교체를 위해 레일을 까는 것입니다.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 실패한 문재인 후보님은 1년 후에 1219 끝이 시작이다. 이 책에서 이렇게 기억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뭔가 모자란 것이 있는 것이 아니냐. 실력이 부족해서 진 것이 아니냐. 그것이 무엇이냐. 내 안의 근본주의다. 우리가 독재 권력과 싸울 때 원칙과 순결, 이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어느새 더 유연한 진보, 더 유능한 진보, 정체성에 기초한 확장, 이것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냐. 이렇게 수뢰를 했습니다.
저는 이 글을 나중에 읽었습니다. 근데 지난 4년간 여기 계신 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이 당에서 그물을 넓게 치자, 운동장을 크게 쓰자, 경제와 안보에서 상대방과 싸우자, 우리가 유리한 인권이니 평화니 환경이니 노동이니 사람이니 이 중요한 가치 버릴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만 진지를 갖다 펼쳐서는 안 된다. 상대방이 강한 곳에 가서 싸우자 하고 얘기한 사람, 4년 동안 일관되게 이 주장을 한 사람, 여기 있는 5명 후보 중에 저라고 감히 자부합니다. 그동안 원내대표 선거가 주류다 비주류다 혹은 실력이 좋다 안 좋다 이런 거 갖고 경쟁을 한 일이 있지만 우리 당이 앞으로 대권을 잡기 위해서는 정체성에 기반한 확장주의로 가야 한다 하고 노선과 방책과 전략을 갖고 치러지는 선거는 이번이 처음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흑수저 공천이었다, 은수저 공천이었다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원내 활동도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초선 의원님들 공정하게 상임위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자회견할 때 항상 옆에 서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내신 법 중에 정말 중요하고 의미 있는 법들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그 주의 베스트 법안으로 함께 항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민생경제에 있어서 손끝 맛을 맛본 사람입니다. 120년 만에 처음으로 권리금 법제화했습니다. 용산 참사 5년째 되는 때 제가 법을 갖다 발의할 때만 해도 아무도 통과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21년 만에 차명거래 금지시켰습니다. 우리나라 전 국민이 차명거래합니다. 동창회, 친목회. 그래서 금지시킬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원칙금지 예외 허용으로 재벌의 편법 상속과 지하경제 차단했습니다. 우리 김영주 의원님과 함께 20일 처음으로 노동조합을 제외하고는 처음으로 법적으로 단체 교섭권 갖게 하는 가맹사업법 통과시켰습니다. 저는 길을 압니다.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민생경제에서 정말 중요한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재정이 수반되지 않는 곳에서 실제로 성적을 내야 합니다. 재정이 수반되는 것은 상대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거 문제랄지 가계부채 문제랄지 갑을관계랄지 이런 점에서 아까 이런 법을 통과시킨 저의 어떤 그 경험과 이런 것을 기초로 해서 우리가 민생경제에서 반드시 성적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민병두는 정책이 있습니다. 전략이 있습니다. 해답이 있습니다. 17대 국회 때 총선 기획단장으로 총선 승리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지방선거 때 안철수 의원을 중심한 신생세력 우리가 통합해갖고 3당 체제가 그 당시에 만약에 발생했다면 지금보다 더 큰 파열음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때 양당 체제로 선거 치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시점마다 저에게는 항상 능력과 해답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셨습니다. 저에게는 배짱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2007년 대선 후에 너무나 힘들어할 때 저는 홍준표랑 가서 대결해갖고 4년 만에 정말 교과서 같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민병두와 함께하면 해답이 있습니다. 전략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이번 선거를 치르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저녁 때 술집을 들렀습니다. 어떤 남자분 한 분이 혼자 쓸쓸하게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왜 혼자 술을 드세요? 퇴근해서 집에 갔더니 부인이 집주인이 전셋값을 올려달라고 하는데 돈 좀 만들어 오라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싸웠답니다. 그래서 홧김에 나와서 혼자 술을 마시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서민들이 천정부지로 뛰는 전셋값 때문에 그 단란한 가정에서
다음으로 기호 5번 민병두 후보자의 정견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 겨울을 생각합니다. 12월 28일 대선에서 패배한 직후 남윤인순 의원님, 진선미 의원님, 또 유은혜 의원님, 또 윤관옥, 또 윤관석 의원님, 이원욱 의원님, 또 박홍근 의원님, 수많은 초선 의원님들이 국회 앞에서 일천배를 했습니다. 그 삭풍이 부는데 저녁 무렵까지 일천배를 하면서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당 바꾸겠습니다. 정치 바꾸겠습니다. 더 이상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해 국민들은 레미제라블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랬습니다. 이거 참 특이한 현상이다. 멘붕에 빠진 국민들이 정권 교체에서 희망을 못 찾자 영화에서 힐링을 찾는구나. 우리 홍익표 의원의 칼라링은 레미제라블 민중의 노래입니다. Do you hear the people sing? Sing a song of angry men. 분노한 군중의 노래를 아는가? 아마 그 칼라링은 정권 교체라는 염원이고 여러분들의 염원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엊그제 우리 당선자에 대해서 겸손하자, 단결하자, 경제를 살리자, 그리고 정권 교체하자 약속했습니다. 오늘 20대 국회 첫 원내대표를 뽑니다. 문재인 대표의 정체성에 기반한 확장주의. 제가 오전 토론회 때 이 얘기를 자꾸 하니까 기자들이 조금 각색을 한 것이 아니냐 하는데 책에 그대로 써있는 문장입니다. 김종인 대표의 경제민주화에 기초한 수권 능력을 보여준 확장주의. 오늘 민병두가 당선됨으로써 더민주가 20대 국회 첫 원내대표 선거에서 대권을 향해서 이제는 확장주의를 선택했다. 이렇게 국민이 판단하는 원내대표 선거가 돼야 한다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다 정말 훌륭한 후보들입니다. 정말 우리 당의 최고의 후보들이고 언젠가는 원내대표를 한 번은 하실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번에 우리가 정체성에 기반한 확장주의로 가고 민생경제에서 성적을 내야 한다 하는 것이 정말 대선을 향해서는 우리 모두의 간절한 공통된 분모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123명의 의원님들 모두를 역사의 주인공, 대통령 후보의 주인공으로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큰 그릇은 크게 쓰고 작은 그릇은 크게 쓰고 깨진 그릇은 고쳐서 다 전면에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했죠. 분열도 디테일에 있습니다. 조그만 소외가 분열을 만듭니다. 분파를 만듭니다. 여기 계신 123명의 초선, 123명의 의원님들 중에서 이번에 공천을 받으면서 정말 나는